이렇게. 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오늘은 요 밭에 전번에 도라지 캐내는 자리예요. 도라지 심으려고 여기 지금 밑비를 좀 뿌리고 있거든요. 여기 지금 복합 살짝 뿌려놨어요. 복합 살짝 뿌려놓고 지금 가축 퇴비 좀 뿌리고 있어요. 가축 퇴비 뿌리고 나중에 깨묵도 좀 뿌리고 소금도 좀 뿌리고 그래 할 거라야. 이거 미끄럼만 하고 그냥 심으면 도라지가 안 굵어지더라고요. 잔뿌리만 자꾸 나고 안 굵어 싸서 올해는 미끄럼을 조금 해가 해보려고, 씌우려고, 도라지 씌우려고. 저는 도라지를 요리 심거든요. 고랑을 좀 납작하게 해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가 안 심고야. 그냥 이래 해가지고 도라지를 안 심고 이렇게 납작하게가 심어야. 이래야 도라지 좀 개수를 좀 많이 심을 수 있거든요. 납작하게 이렇게. 예, 고랑을 이래, 이런 고랑으로 해갖고 안 하고요. 요렇게 갑니다. 요렇게 도라지 심으면은 개수를 많이 심을 수 있어요. 씨 한번 뿌려볼게요. 이게 도라지거든요. 한번 뿌려볼게요. 아우, 바람이 불어가지고. 바람 안 불으면 쭉쭉 뿌리면 되는데 바람이 불어서 쭉쭉 뿌리지를 못하네. 커피를 뿌려놨더만은 색깔이 잘 안 보이지? 그냥 살짝 이거 덮일 정도만, 씨 덮일 정도만 묻으면 돼요. 덮으면 돼요. 많이 덮어보면은 안 올라와요. 무거워가지고. 어전에 비 온다 해가지고 이거 물때 못 맞추면은 잘 안 올라오거든. 도라지는요. 도라지는 실패를 많이 해요. 같은 솜씨라도 물때를 잘 맞춰야 잘 올라오지. 물때 못 맞추면은 암만 잘 심어도 이거 소용없어요.
도라지는 이렇게 덮으면 돼요. 살짝 덮어야 되니까. 원래 씨앗은 자기 몸만 치면 덮으라 카대요. 이렇게 살짝 덮으시면 돼요. 근데 이거는 비를 때를 잘 맞춰야 돼요. 비 때를 못 맞추면은 이거는 기술이 없는 것 같아요. 비 때를 잘 맞춰야 되지. 도라지도 그렇고 더덕도 그렇고. 여기가 도라지 씨거든요. 오늘 저녁에 비 온다 해갖고 도라지 심고 있어요. 아우, 바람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많아. 이게 저희는 작년 가을에 씨 받아나는 도라지 씨 받아나는 것가 이렇게 뿌려 있긴 해요. 많이 뿌려놨는데요. 이렇게 많이 안 뿌려도 돼요. 조금씩 뿌려도 돼요. 저는 있는 기라서 이렇게 많이 뿌려놨거든요. 이렇게 뿌려놓으면은 사는 거는 살고 뭐 죽는 거는 죽고 막 그래야. 그래서 있으면은 조금 여유 있게 뿌려놓는 게 낫어요. 좀 많이 뿌렸겠지요. 다 됐습니다. 도라지 다 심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심었어요.